한 삼십억까지는 상속세가 없어요, 보통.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배우자 상속공제는 재산이 어, 삼십억도 안 되는 삼십억 공제해 주는 게 아니고 최고 많은 공제가 삼십억까지 이제 배우자는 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일괄 공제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냥 오억까지는 그냥 해줘요. 그러니까 상속세 내는 분들은 재산이 뭐 어느 정도 없으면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상속세는 맞는데, 근데 거기 해당되는 사람들은 세금이 너무 높다는 거죠. 예. 그 요즘 이제 또 우리나라에 이제 부산 특히나 이제 그 구월달인가 그 조정지역이라는 게 없어졌잖아요. 그 조정지역이 생긴 이후로 세무사들도 뭐 복잡해가지고 조정지역에서 일 세대, 이 세대, 삼 세대 일 세대가 어떻게 되느냐. 그러니까 그 옛날에 뭐 매스컴도 그 방송이 됐지만 양포세라는 게 있어요. 양도소득세 상담을 포기하는 세무사, 그걸 이제 줄여서 양포세라는 거예요. 그게 케이스마다 다 다르고, 이게 뭐 집을 하나 팔았는데 그냥 똑같은 집이 아니고 어떤 집이고 어떻게 생기고 그게 다 틀리기 때문에 이게 상담을 잘못해주면은 나중에 이제 가산세 문제 생기면 와서 가산세 물어내라니까 그거 그냥 상담료 안 받고 그냥 안 하는 게 좀 더 낫다 이래가지고 세무사도 다 보험을 들어요. 저도 오천만 원짜리 보험을 매년 그, 그 소, 소멸형으로 들고 있는데 혹시 이제 가산세 문제가 생기면 보험에서 이렇게 주려고 그 몇백만 원씩 그 보험금을 내고 있습니다. 그런 제도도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직원들한테도 그 소신껏 일해라. 일하다가 실수한 거는 어 내가 대표 세무사가 책임진다. 그리고 보험도 내놨다. 이게 다 아니까. 그러니까 그게 다 쉬운 게 없어요. 다 이렇게 뭐든지 리스크가 있고 위험 요소가 있다는 거죠. 다. 그래서 어 요즘 그래서 이제 아까 그 조정 지역 이런 게 없어지니까 그건 또 너무 편한 거예요, 또 이제. 그 있을 때는 또 그거 감안해서 또 뭐 어떻게 하고, 또 우리 그 구청에 보면은 그 세무서에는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고, 구청에는 임대사업자 등록을 또 해야 돼요. 그게 사업, 사업 들어가니까 이제 세무사하고 구청에 아는 경우도 있고, 구청에 해놓고 세무서에 아는 경우도 있어가지고, 나중에 이게 낭패를 보는 경우도 있는데, 지금은 그래도 이제, 어, 전산망이 그래도 이게 잘 돼가지고, 이게 호환이 되도록, 통합이 되도록 해놔가지고, 이제 그런 경우는 없어졌는데, 그게 너무 내가 해보려면 너무 복잡해서, 그게 우리 직접 그, 우리 그 일을 하는 분들은 참 복잡한 일.